매주 금요일은 빠빠빠.
여덟 시 반에 안녕 빠빠빠.
마지막 주 생방이야 빠빠빠.
놓치면 다시 보기 벗벗벗.
다시
멋겠어요.
옛날에
자, 인사합시다.
Who's that girl?
이엑스아이디. 안녕하세요, 이엑스아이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엑스아이디입니다.
요! 여러분!
나도 나도 빛이 필요해.
<laughs>
빛이 필요해. <laughs>
지금 우리 비주얼 삼 인방밖에 없잖아요.
예, 형님. 여보세요?
<laughs> 나머지 둘은 어디로 간 거죠?
어, 비 비주얼인 이인방은 지금
저 이제, 이제 출발합니다.
비비주얼. <laughs> 비비주얼.
<laughs> 네, 뮤비를 찍고 있죠 지금.
예, 지금
뮤비?
아, 뮤비!
피디님이랑 지금 다,
왜 두 명만 뮤비를 찍고 있죠? 이건 어떻게 된 일입니까?
네.
이번에 유닛 활동을 하기 때문이지.
팀, 팀 탈퇴해서요. <laughs>
<laughs> 아, 우리 탈퇴당했나봐요.
우리가 탈퇴된 거 아니고? <laughs>
강퇴됐어요.
우리
아, 지금 유닛 활동 때문에 이제 두 명이 뮤직비디오를 찍고 있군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응원하러 가는 거죠?
뭐
저희 이제 언니들 두 명이 새로 나오잖아요. 보컬 라인으로. 이름이 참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 이름하여 아, 나
아니에요, 이거.
소니? <laughs> 공개하면 안 됐네요.
저희가 히, 갑자기 하니가
네.
언니 우리 이름 다손이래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지금 공개됐어요. 여러분, 지금 공개됐습니다. 중요한 이름이에요. 기억하셔야 돼요.
축, 축, 다소니 이렇게 적어주세요. 축, 다소니.
아, 이게 뜻은 정말 좋아요.
맞아.
뜻은 뭐죠?
사랑하는 사람들. 여러분, 그, 한, 순 우리말인 다솜 아시죠? 다솜. 그 다솜의 뜻이 사랑이란 뜻이에요. 사랑. 근데 거기에 니 이렇게 붙여가지고 다소니, 사랑하는 사람들.
제가 아이디어 내는데 잘렸어요.
뭐, 뭐 내셨어요?
저는 H A G E.
헤이즈?
네.
그 무슨 뜻이에요?
약간 안, 뭐 안개, 몽롱한, 정신이 몽롱한 뭐 이런 뜻인데. <laughs>
어, 정신이 몽롱한?
몽롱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두 명.
<laughs> 아, 그래서 냈는데 잘리셨군요.
아,
네.
아,
나중에 제가 그 이름으로 활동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마지막 인사를 하고 좀 이따 봬요.
바이바이.
이엑스아이디 레고!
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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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
빠빠이. 버튼, 버튼.
여긴 어디?
이곳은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 누구의?
하니와 솔지 언니의 뮤직비디오 촬영.
다손이들.
<laughs> 다소니들!
다손이들. <laughs>
<laughs> 저희가 지금 다소니 언니들을 응원하러 이곳에 왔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약간 배드 뉴스를 들었어요.
Bad news.
Bad news.
네, 배드 뉴스.
나쁜 소식.
그렇죠. 솔지 언니가 몸이 며칠 전부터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네, 감기 요새 독감이 유행인데 조금 초기 상태인 것 같아가지고 목감기도 심하게 있고 해서 어제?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저께도 이제 링겔 맞고 그랬는데 오늘 이제 매니저 오빠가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저 여기 이십 분 전인가? 이제 병원 가서 주사 맞고 있다고.
그래서 안타깝게도 저희가 깜짝 서프라이즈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하니 언니밖에 없다는 거죠.
아니요. 네.
하니 언니를 놀래켜 주러 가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Go go.
네, 지금 저희가 하니 언니가 있는 분장실에 앞에 와 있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일지 굉장히 궁금하고 또 놀래켜주라니까 굉장히 두근두근합니다. 어때요?
생각이 좀 없으신 것 같은데.
그냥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저희 이제 희연이 어 저는 솔직히 놀리러 왔거든요. 응원해줄 마음 별로 없고.
이제 찍지
<laughs>
아, 못됐네. 찍지 마세요.
마시고요. 저, 저희 이제 들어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시죠. 와! 뭐야!
뭐야? 뭐야?
언니 응원해주러 왔지?
언제 왔어?
뭘 언제야?
어머, 웬일이야?
바빠왔지. 우리 밥도 안 먹고 왔어.
이 언니 야해요.
솔지 언니 어디 갔어요?
아, 진짜. 솔지 언니, 아, 솔지 언니가 저랑 같이.
저희가 이미 다 설명드렸어요, 아까.
아, 그래요?
아, 내가 괜히 물어본 건데 할 말 없어.
솔지 언니가 아픕니다. 솔지 언니가 감기 기운이 엄청 심했는데 그동안 좀 무리하게 강행군을 해서 지금 병원 가서 주사 맞으러 갔어요. 그래서 좀 맞고 나면 나을 것 같아서 저는 튼튼해서 지금 여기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약간 컨셉이 지금 눈에 띄는 게 이거거든요. 비녀인가요?
예.
어떤 어떤 컨셉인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 옷도 굉장히 어, 이거 매일 밤에 이은 두 번째 목티 컨셉인가요?
네, 두 번째 목티 컨셉이죠.
<laughs> 컨셉이에요?
아, 이번 컨셉은 매일 밤에 이은 또 한 번의 섹시 컨셉.
머리.
섹시 컨셉으로서 동양의 미를 강조한 비녀, 그리고 요, 이런 문양들, 그리고 이제 부채 등을 이용해서 저희 동양의 아름다움을 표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어떻게 보면 어, 특이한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드라이? 해달라고? 오늘은 널 위한 드라이가 아니야.
아마 재밌으실 거예요. 무대에 보면 아주 새로운 기발한 장치들도 많을 것 같고 볼, 보는 재미가 있으실 겁니다.
음흠. 저희가
제가 이제 지금 세트 하나를 찍어서 검정색 의상, 아름다운 검정색 의상으로 세트 하나 찍었고 이제 옷을 갈아입고 이제 두 번째 세트에서 군무 촬영을 합니다. 그때는 이제 하얀색, 하얀색 치파오를 입으니까요. <clears throat> 깜찍한 하니의 모습 기대해주세요. 뿅!
Hello. Hello. 지금 하니 언니가 메이크업을 바꾸고 머리를 바꾸고 옷을 바꾸고 있는 분장실에 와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고요.
어때요, 느낌이 정화는?
뭐 언니들이요? 색다른 것 같아요. 굉장히 평소에 보지 못했던 요염한 그런 모습을 발견을 했어요. 네, 뭐 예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번 앨범 대박 날 수 있겠죠?
그럼요. 오, 오, 오. Sorry. <laughs> Sorry.
줌줌 콧구멍 줌까지 줌. 어? 예쁘다. 찍지 마. 그러니까. <laughs>
머리 묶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섹시한 모습 보여줘.
언니 웃어봐.
섹시, 섹시한 모습.
어, 섹시한 모습?
응.
못해.
저는
말 같은 모습 말고 동물 같은 모습 말고. 지금 옷이 달라졌어요, 아까랑. 그죠?
쟤는 행동이 얼굴을 망치는 약한 것 같아.
흰 색깔, 흰색 옷.
아.
야,
난 흰색 옷이 더 낫다.
흰색, 언니 흰색이 좋아, 검정색이 좋아?
말 시키지 마, 혼나.
이야.
네. 난 흰색. 내 얼굴이 흰색 잘 받아.
네.
오! 오호! 오! 솔지 언니다!
솔지 솔지.
언제 왔어?
우리? 우리 아까.
언니가 이십 분 전에 떠났다는 소리를 들었었어.
어머, 엘린 여자가 됐네.
어, 응원해주러 온 거야?
언니, 그럼요.
언니 주사 다 맞았어?
아, 나 링겔 맞고
괜찮아?
아픈데 괜찮아요?
왔죠.
솔지는 이대로 자켓 촬영 찍지 않아? 어, 비녀만 다시 보자.
안, 안, 안. 어, 이거 혓바닥 비녀.
아픈 거 괜찮아?
아, 주사 맞았더니 조금 나아졌어.
아, 다행이네요. 밥 먹었어요?
링겔 먹고 왔죠.
오, 배고프겠다.
죽이라고도 안 사왔어, 죽 이런 거?
응.
안 아파?
어떡해.
내가?
아, 언니 혼자 갔다 왔어?
아니, 지원 오빠.
아니잖아.
아, 저 그 너무 재원 오빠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바로 들어왔어.
매니저 오빠랑 같이.
주사 맞고. 안녕, 벗벗.
그렇군요. <laughs>
어, 솔지 씨.
아이고, 아우, 아가씨가.
안녕하세요. 엘, 엘리가 중기. <laughs> 엘리가 중기에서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녀를.
솔지입니다. 네. 벗벗티비 안녕. 제가 비록 아프지만 살신성인을 다 하겠습니다. 엘리야, 제 말 듣나요?
<laughs>
오, 기대된다.
네.
과연 얼마나 섹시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줄지.
이빠요. 링겔 맞춤. 근데 이거 사진 찍으면 떼야 돼. 즉석에서. 즉석에서. 해도 돼요? 포토샵. 이렇게 세상에 좀.
포토샵. 이랬는데 까먹고 안 하면.
귀염이 작게 떼는 거지 뭐.
<laughs> 귀요미. 오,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줌, 줌.
섹시 섹시 섹시요 섹시 섹시.
I'm sexy and I know it.
오, 느낌이 있어. feel 좋아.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 한번 훅 훑어줘요. 밑에서부터. 길다 길어, 그죠잉?
길다잉.
길다잉.
섹시하다잉.
섹시하다잉.
섹시하다잉. 다, 다리 길어 보이게 밑에서 찍어줘야 돼.
밑에서 밑에서.
어, 이 여- 솔저의 표정 줌 해드릴게요. 줌 해서 보세요. <laughs> 왜요? 신경 쓰지 말고 찍으세요. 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찍고 있는 우리도 좀 찍어줘야죠.
소감이 어때요? 어, 그렇지, 이거지. 어때요? 언니 찍는 거 보니까?
찍는 거 보니까요?
네.
예쁘네요.
예뻐요? 네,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역시 팀에서 섹시미를 담당하는 게 거짓말이 아니었어, 그지?
맞아요.
엄청 섹시한 것 같아. 그치, 그치. 맞지, 맞지. 그치, 맞지.
안녕하세요. 어... <laughs> 골아 떨어졌어요. 너무 새벽부터 힘들어서 그런가 봅니다. 근데 화장해서 막 추하진 않네요. 아! 생각났어. 저희 팀의 장미꽃이에요. <laughs> 저희 팀의 장미꽃. 장미꽃. 장, 미, 꽃.
자, 이제 준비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세트장이 바뀌었는데요. 아까는 그 호롱불 같은 게 막 있었는데 지금은 저 창호지 붙인 문 보이시나요? 저런 문들로 세트장이 바뀌었습니다. 저의 헤어스타일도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마님같이 마님! 마님같이 머리를 내렸지요. 아, 이렇게 자동적으로 <laughs> 자동적으로 오니까 또 찍기 싫다.
내 위주야? 내 위주? 내 위주? 내 위주?
<laughs> 싫다.
나는 찍었어.
싫다. 나만 찍을 거야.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준비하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혜린이가 시작. <laughs> 싫어. <laughs> 이러니까 더 찍기 싫다. 싫다. <laughs> 혜린이, 혜린이, 혜린이. 이제 준비를 하고 슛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벗벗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 이따 봐요. 안녕, 안녕. 희연이가 안 와서 같이 찍고 싶었는데 우선 안녕, 잠시 안녕.
자, 가볼게요. 됐습니다. 자, 레디. 자, 액션.
우리 자체 뮤직비디오.
해가 지면 다시 나를 찾죠. 결국 너에게로 가. 해가 붙잡아도 아침이 오면 떠날 거란 걸 알지만 I don't know why I love you so. 지금도 생각나지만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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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안 난 힘들겠지만 이제 떠나가죠 goodbye. 이제 더 이상 나를 찾지 마. 우리 끝난 거니까 이제 나 없이도 goodbye. 두 번 다시는 나를 찾지 마. 이제 난 네게 아니야.
네, 죄송합니다.
어, 왔구만.
우리 오시게 수고하셨습니다.
자,
많이 기다렸어? 오랜만에 일찍 왔더니 나는 말도 안 해. 네. 자, 저희 다소니의 군무 촬영이 지금 끝났습니다. 후! 많이 기다렸죠?
아니요, 우리가 모니터 봤는데 너무 예쁘게 잘 나와요.
정말요?
너무 무대도 아름답고 언니들도 아름답고.
둘이 왜 뭔가 약간 티비는 사랑하시고 분위기야?
이상가족.
너무 좋아.
어?
만나서 너무 좋아. 같이 있으니까 너무.
뭐야?
너 그러면 엘리랑 다소니 해.
아, 왜 그러실까 또. <laughs> 다 좋아, 우리 다.
저희 동생들이 오늘 응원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추운데 너무 아니 잠, 잠을 한 시간 자고 나갔어요.
고생이에요.
저희가 잘 때 나갔어요.
근데 괜찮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 이엑스아이디를 대표해서 먼저 이렇게 활동을 하는데 하는 게 영광이고요. 우리 EXID 알리려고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멤버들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희 EXID 화이팅! 다소니 화이팅!
그래서 우리 잘 돼서 다 같이 회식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치?
어, 소고기 회식 오랜만에 하고 싶네요.
소고기, 소고기 먹겠지.
소고기 먹겠지.
소고기 열심히 해서 저희 EXID 우리 식구들이랑 같이 진짜 파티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소고기 먹겠지.
저희도 나머지 멤버들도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언니들 힘들어도 조금만 견뎌주시고 저희가 힘이 돼줄 테니 열심히 해주시길 바랄게요. 저희는 이만 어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벌써요?
저희 연습하러 가요.
벌써요? <laughs> 벌써라고요?
가요? 벌써 연습할 거예요.
<laughs>
뭐라고요, 혜린이?
연습하러 가야 돼가지고.
아, 더 있고 싶은데 네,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연습하러. 아, 그럼요, 연습하러 가야죠.
네.
네.
이제 숙소에 있는 우리 동생들을 보기로 하고 잠시, 네, 잠시 안녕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뮤비 촬영이 되게 힘들어요. 중간중간 셀카 찍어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바이바이.
지금까지 이엑스아이였습니다.
EXID 레고!
EXID
레고! 이엑스아이디와 다소니.
예. 다시 안녕.
예.
바이바이. 열심히 해요.
굿바이.
안녕 언니, 열심히 해. 아, 아쉬운 발걸음을 뒤로하고 저희는 서울로 올라갑니다.
저희는 갑니다. 진짜 지금 너무 갑자기 더 추워져가지고 지금 저도
언니들이 많이 힘들겠네요. 옷도 하필이면 수영복 같은 재질의 그 나시 원피스.
저, 저도 너무 추운데 지금 너무 춥겠어요.
그니까요. 이렇게 해서 이엑스아이디, 이엑스아이디에서 나온 다소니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 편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정한 간다.
이제 떠나가줘 goodbye. 우, 이제 난 네게 아니야. 해가 지면 다시 나를 찾고 결국 너에게로 가. 내가 붙잡아도 아침이 오면 떠날 거란 걸 알지만 I don't know why I love you so. 지금도 생각나지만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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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안 나 힘들겠지만 이제 떠나가줘 goodbye. 이젠 더 이상 날 찾지 마. 우리 끝난 거니까 이젠 나 없이도 good night. 두 번 다시는 나를 찾지 마. Oh no. 이제 난 네게 아니야. 뭐를 원해, 어떤 말을 원해, 어떻게 하길 바래. 네가 나를 찾는 이유가 내겐 더 큰 상처로 남지만 I am myself for loving you. 아직은 울고 있지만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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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너를 찾고 싶지만 이제 떠나가줘 goodbye. 이젠 더 이상 나를 찾지 마. 우리 끝난 거니까 이젠 나 없이도 good night. 두 번 다시는 나를 찾지 마. Oh no. 이제 난 네게 아니야. 조금씩 널 잊을게 day by day. 어차피 붙잡지 못할 거란 걸 난 아니까. 우리 이렇게 goodbye. 우린 여기서 goodbye. 너와는 이제 그만 다 그만둘래. 널 보내. 이제 떠나가줘 goodbye goodbye. 이제 떠나가줘 goodbye.
이제 나 없이도 good night. 두 번 다시는 나를 찾지 마. 이제 난 네게 아니야.